안녕하세요, 장진택입니다. 오늘 국토교통부에서 보도자료가 하나 나왔는데요. 자동차 봉인제 폐지, 그리고 음주 측정 불응자에게는 사고부담금을 부과한다. 한마디로 음주운전 측정 거부하면 음주운전으로 간주해서 처리하겠다. 뭐 요런 개정안을 공포했습니다. 이 중 두 번째 거, 음주 측정 거부는 뭐 이건 당연한 거잖아요. 요거는 바로 시행돼요. 오늘부터. 오늘부터 음주운전 측정 불응하면은 그냥 음주운전자 되는 거예요. 그리고 번호판 봉인 관련된 거는 오늘 바로 없어지는 거 아니에요. 요거는 일 년 뒤에 시행이 되는 거라고 합니다. 공포하고 일 년이나 이게 걸리냐 하면서 이제 담당 공무원이랑 통화를 했는데, 오늘 요 얘기 포함해서 번호판 관련된 얘기 쫙 이렇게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자동차를 쉽고 재미있게 미디어오토.
자, 번호판에 봉인이 이렇게 있다는 거는 다 알고 계시죠? 앞번호판은 이제 번호판에 나사 같은 것도 없이 이렇게 말끔해졌는데, 뒷번호판에는 아직 요 왼쪽에 납덩이 같은 거 이렇게 딱 붙어있죠. 이렇게 무궁화 마크 딱 박혀있는 거. 번호판 봉인 요걸로 번호판 위변조, 부정사용 요런 것들을 방지하고 있어요. 우리 새 차 사면은 요 은색으로 된 거 요거 무궁화 마크 막 이렇게 차주가 꼭 해야지 이게 내 차가 되는 것 같은 뭐 요런 것들을 영상으로 찍고 막 이러잖아요. 요게 봉인인데, 여기 말 그대로 요 봉인이라고 하는 거는 단단하게 이렇게 밀봉해서 도장 찍는 거. 봉인 자체가 이 보안 장치거든요. 누군가 이 허가받지 않은 사람이 뜯거나 열거나 이렇게 되면 이 봉인이 파손되면서 표시가 나기 때문에 함부로 이 봉인을 뜯지 못하게 허가받은 사람만 요거 뜯을 수 있도록 하는 거. 편지 같은 거 쓰고 나서도 편지 겉보기 딱 닫은 다음에 촛농 같은 거 이렇게 떨어뜨리고 거기다가 이제 무슨 무늬 같은 거 새겨져 있는 도장 같은 거 이렇게 꾹 찍어서 했었던 거, 요거를 이제 봉인이라고 하고 영어로는 실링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요즘은 뭐 요거를 초청장이나 뭐 청첩장 같은 거 보낼 때도 파라핀 같은 거 해가지고 왁스 같은 거 해가지고 좀 멋있게 해서 보내고 뭐 이러는 분들 계신데, 여튼 이 봉인, 번호판 봉인 제도가 이제 우리나라에서 사라진다는 건데, 현재 번호판에 우리나라처럼 봉인 제도 시행하고 있는 나라가, 이게 나는 전 세계적으로 이 봉인은 다 하는 줄 알았더니 세 나라밖에 없네요. 일본, 중국, 우리나라 세 나라만 봉인 쓰고 있었는데, 이번에 우리나라에서 봉인 제도가 폐지가 되면은 일본과 중국에서만 번호판 봉인 제도를 계속 쓰게 되는 셈이죠. 국토교통부에서는 지난 천구백육십이 년부터 시행된 번호판 봉인 제도가 번호판 위변조 방지에 제 역할을 해주긴 하지만, 이제는 이게 아니더라도 뭐 아이티 기술이라는 게 발달됐기 때문에 번호판 도난이라든지 위변조, 부정사용 이런 것들을 실시간으로 다 온라인으로도 확인이 가능해졌기 때문에 굳이 이거를 유지하지 않아도 된다. 게다가 이 번호판 봉인 요 자체가 비용이 든다. 얼마 안 하긴 하죠. 요 번호판 봉인할 때 뭐 수수료도 뭐 몇천 원 들고 뭐 요런 것들 일단 다 소소하지만 비용 드는 거잖아요. 게다가 이 번호판 봉인 받아가지고 나와서 이거 뭐 또 설치해주고 이러고 뭐 이것도 번거롭고,
오염이 되면은 뭐 세차하고 나서 이 번호판 봉인해서 구정물 같은 거 이렇게 여기 쩌르 흐르기도 하고 부식이 되면서 지저분해 보일 때도 있고 뭐.
하여튼 뭐 이러면서 이제 번호판 봉인, 요게 이제 폐지 쪽으로 가게 되는 건데, 지금까지는 요 번호판 봉인이 훼손이 되면은 삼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 처분을 받을 때도 있었어요. 여튼 요 번호판 봉인이 딱히 지금 시대에는 필요치 않은 불필요한 제도이기 때문에 이런 거에 서로 불편해하고 돈 쓰고 시간 보내고 뭐 벌금 내고 뭐 이러지 말고 이 번호판 봉인은 폐지하는 게 맞다. 네, 요거 이게 제대로 가는 겁니다. 제가 이 국토교통부 공무원이랑은 그동안 이제 재기반사식 필름 요런 것 때문에 계속 좋지 않은 데야만 이렇게 통화하고 그랬었는데, 오늘은 번호판 봉인 폐지 요런 거 관련해가지고 아주 유쾌하게 통화를 했어. 아주 좋았어. 이거 바로 진행시켜 이거.
띠리릭 띠리릭.
근데 이게 바로 진행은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. 오늘 공포는 하고 일 년 뒤 내년 이월 이십일부터 시행이 되는 거예요. 일 년 동안 뭔가 해야 될 일이 많나 봐. 번호판 제작회사, 뭐 번호판 붙여주는 자동차 등록사업소, 그리고 또 시민들이랑도 뭐 해가지고 몇 가지 상의해서 정해야 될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. 번호판 봉인, 무궁화 마크 요거는 사라지지만 요거 안쪽에는 번호판을 고정하는 십자 나사가 있어요. 요거 때문에 뒷번호판에 구멍이 또 하나 뚫려 있고 막 이런 건데, 봉인은 없애더라도 번호판 고정 나사는 계속 유지하는 게 맞느냐, 이것도 없애는 게 맞느냐. 만약에 이 고정 나사를 계속 가져간다 그러면은 나사 고정 방식을 지금과는 또 다르게 해야 되는데 또 이건 또 어떤 디자인으로 하는 게 좋겠느냐. 그리고 이 고정 나사까지 다 없애서 앞뒤 번호판 모두 다 이렇게 매끈하게 요렇게 한다면은 이게 자동차 출고될 때부터 여기 나사 같은 거 이렇게 나오는 거 요런 것도 바로 또 없애고 막, 그러니까 이 번호판 봉인 하나 없애는 것도 자동차 회사의 협조도 또 필요하고 막 이런 거예요. 그리고 번호판 봉인이 폐지가 되면 그 뒤에 이제 번호판 봉인이 훼손된 차들 그냥 번호판 봉인 훼손된 채로 그냥 다니는 게 맞는지, 아니면은 원래 봉인이 있었던 차니까 그거는 또 봉인을 또 계속 유지하는 게 맞는지, 아니면 번호판 자체를 봉인 없는 걸로 또 교체하는 작업을 또 해야 되는지, 요런 것 등등을 다 꼼꼼하게 정해서 일 년 뒤에 시행을 한다고 하는 거예요. 참고로 이천이십 년에 재귀반사식 필름 번호판, 구석에 택문이 있는 번호판 요거 처음 나올 때 제가 요 번호판 막 까고 막 그러면서 검찰, 경찰 동시에 고발당하고 막 이래가지고 양쪽에 다 조사받으러 다니고 막 무혐의 되고 요랬던 거 다들 기억하시죠? 여튼 요때 필름 번호판만 새로 나온 게 아니라 번호판을 나사로 조이는 것도 다 사라졌어요. 요때 천공식 번호판, 번호판 양쪽에 구멍 뚫려가지고 나사로 이렇게 조이게 하는 천공식 번호판이 사라지고 비천공식 번호판, 나사 구멍 같은 거 없는, 그래서 번호판 가드에다가 번호판을 딱딱히 끼워서 부착하는 요런 방식으로 바뀌면서 번호판 나사는 일단 다 사라졌습니다. 번호판 나사가 이렇게 파손되면 좀 지저분하기도 하고, 그리고 이 앞번호판은 특히 이제 번호판 나사가 앞으로 이렇게 좀 제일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앞차와 경미한 접촉사고 같은 게 딱 나더라도 그 상대차의 나사 자국이 쿡 찍히기도 하고 막 이랬었잖아요. 그래서 이제 번호판 나사는 다 사라지면서 지금은 비천공식 번호판, 번호판에 나사 같은 거 조이지 않는, 나사 구멍 같은 거 없는 요런 번호판으로 되어 있고, 지금은 뒷번호판 왼쪽에 봉인만 남아있는 상태입니다. 여튼 자동차 번호판 관련해서 많이 관심들을 갖고 불필요한 제도는 없애고 필요한 거는 또 뭐 새로 만들고 요러는 거는 일단 보기 좋아요. 번호판에 나사나 봉인 같은 거 없애고 매끈하게 가면서 뭐 법인차 부정 사용하는 거 요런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팔천만 원이 넘는 법인차에는 연두색 번호판 요거 새로 시행되는 것도 초반에는
야, 이게 뭐 입법 취지와는 다르게 너무 이렇게 좀 flex하는 거 아니냐? 왜 연두색 번호판 이렇게 멋지고 그래?
뭐 요런 얘기는 하지만 좋다고 봅니다, 이거. 참고로 흰색 번호판이나 연두색 법인차 번호판, 요게 페인트식 번호판이 있고 그 위에 반사식 필름이란 요 구석에 파란색 태극마크 이렇게 되어 있는 요 필름이 덧붙여진 필름식 번호판, 요 두 가지로 있어요. 그리고 전기차 번호판, 파란색 번호판은 다 필름식 번호판이고요. 노란색 택시 번호판은 또 필름식이 없어요. 다 페인트식 번호판이에요. 하여튼 번호판이 페인트식 번호판, 필름식 번호판 요걸로 이렇게 나뉘어져 있고, 이게 어디는 반사가 많이 되고 어디는 반사가 잘 안 되고 뭐 이런 것들도 사실 좀 통일되는 게 보기 좋죠. 모두 필름식으로 가든지 아니면은 모두 그냥 다 페인트식으로 가든지 해서 번호판이 다 이렇게 통일돼 보이는 게 좀 여러 가지 혼란을 줄일 수 있잖아요. 번호판 식별장치 같은 거 있잖아요. 뭐 아파트 입구에 이렇게 카메라로 하는 거 같은 거. 여기서 뭐 어떤 날씨에는 필름식 번호판은 안 찍혀요. 그러니까 그냥 들어오세요. 뭐 이런 주차장도 있고 그러잖아요. 번호판 봉인제 사라지는 거는 아주 반가운 일이고, 이게 육십이 년 만에 폐지 결정한 거 이것도 잘했고, 그리고 이 재기반사체 필름 번호판 이것도 좀 품질 좀 올려가지고 다 필름식으로 가든지 아니면은 자신 없으면 다 그냥 페인트식으로 가든지 통일성 있게 가는 게 요것도 한번 좀 생각해 주시고요. 하여튼 요 번호판 봉인 제도는 당장 없어지는 건 아니고 내년 이월 이십일부터 없어지는 것이니까 그 전까지는 번호판 봉인이 훼손되지 않도록 잘 관리하도록 해야 됩니다. 오늘은 번호판 봉인 폐지되는 거 외에 자동차 임시운행허가증 제도 얘기도 함께 나왔는데, 자동차 새 차 딱 받으면은 임시번호판 붙잖아요. 임시번호판만 붙이고 다니면은 되는 줄 알았는데 요 임시번호판 붙이고 다니는 차는 앞유리에 임시운행 허가증도 붙이고 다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임시번호판이 달렸는데 앞유리에 아무것도 안 붙어 있어. 요거 신고하면은 요것도 과태료 받고 막 이랬다 그러거든요. 근데 요 앞유리에 임시운행 허가증 붙이고 다니는 거 요것도 일단 폐지가 되는데 당장 폐지되는 게 아니고 삼 개월 뒤부터 폐지된다고 합니다. 요 임시운행 허가증이에요. 뭐 개인정보 같은 것도 좀 적혀 있고, 그리고 이걸 앞유리에다 붙이고 다니면은 운전자 시야도 좀 방해되고 뭐 이러는 것 때문에 앞유리에다가 이렇게 안 붙이고 글로브박스 같은 거 여기다 이렇게 넣고 다녔었잖아요. 하여튼 요 임시운행 허가증 제도 요게 삼 개월 뒤부터 완전 폐지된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것과 함께 경찰의 음주 측정에 불응하는 행위는 음주운전으로 간주되어서 처벌되고, 교통사고 후에도 음주운전 측정에 불응하면은 음주운전을 한 걸로 간주가 돼서 보험 처리 같은 것도 안 되고 사고부담금 같은 것도 이렇게 부과가 되는 법도 오늘 공포가 됐는데, 요거는 몇 개월 뒤에 시행되고 이런 게 아니고 오늘부터 바로 뭐 시행된다고 하니까 오늘부터 음주운전 하지 마요. 오늘부터가 아니고 음주운전 진짜 하지 마세요. 이거는 진짜 바보 같은 짓이야. 그리고 음주운전을 안 하고 있었다 그러면은 경찰이 이거 불라 그러면은 바로 부세요. 그걸 뭘, 뭐, 뭐 좀 먹고 그랬으니까 안, 안 부는 거 아니야. 하여튼 음주운전 관련된 거는 진짜 이거는 진짜 하지 마세요. 진짜 바보짓이에요 이거. 오늘의 자동차 관련법 얘기는 여기까지만 전해드리고요. 제가 또 바로 일본에 출장을 가야 돼요. 타이어 회사에서 초청하는 무슨 행사 있는데 거기 또 바로 가야 돼가지고 오늘 얘기는 짤막하게 여기까지만 전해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